우체국 물류지원단. 이거는 택배 이런 거 하는데 말하는 건가요?
예, 그렇습니다.
지원단장 어디 계세요?
이쪽에 있습니다.
우체국 물류지원단은 조직이 독립조직이에요?
아닙니다. 우정사업본부의 산하기관입니다.
산하기관인데 산하기관은 어떻게 되는 거예요? 그 뭐 법인 이런 건 아니고 그래도 뭐 민법에 의한 거예요?
민법에 의해서 예, 민법에 설립된 재단법인입니다.
재단법인. 이게 옛날에 우체부들이 하던 일 중에서 물건 배달하는 부분만 떼낸 거예요?
여기가 이제 크게 네 가지인데요. 우편물 운송하고, 소포 위탁 배달하고, 국제 우편물 운송 중개하고, 물류센터 위탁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소포. 이게 인원이 1480명, 30명이고 집집마다 다 가보는 데인데 거의 배달을 위해서 무작위로 가는 거잖아요. 그죠?
예, 1,480명에는 저 위탁 배달원들 3,500명은 제외된 숫자입니다.
3,500명은 제외됐다는 건 무슨 말이죠?
3,500명은 저 개인 사업자 자격으로 특수고용직으로 되어 있거든요. 그래서 종사자 인원에는 빠져 있습니다.
실제로 같이 하는 인원은 5,000명쯤 된다.
그렇습니다. 5,000명입니다.
제가 누구한테 들은 얘기인데, 이렇게 이 조직들이 우리 비서실장이 얘기하셨던가? 여론조사하고 무슨 집집마다 방문해서 하는 사업을 위탁받아가지고 먹고 살만하게 됐다고. 미국에 뭐 어디가 그랬다 그랬죠?
네, 미국이 그렇게 해서 효율화했던 사례가 있어서요.
그것도 우리도 한번 검토해보면 좋을 것 같아요. 정부가 어떤 뭐 조사 사업을 위탁할 때 그 생으로 새로 시작하면 돈이 많이 들 텐데 이런 데다가 위탁하면 너무 쉬울 것 같은데 가는 길에.
네, 우정사업본부장 직무대리 말씀드리겠습니다.
네네네.
그 유사한 사업으로 저희들이 복지등기라는 사업을 집배원 복지등기.
복지 등기.
예, 그래서 예, 복지가 필요한 가구를 발굴하는데 이제 집배원들이 가구별로 이제 방문해서 좀 포인트 체크를 해서 상황을 전달해주면 이제 복지부에서 지원이 필요한 가구에 대해서 지원하는 이런 프로그램들을 대표적으로 해서 지금 말씀하신 내용.
예. 그런 것들을 좀 추가로 발굴하면 좋을 것 같다는 거죠.
네, 그래서 좀 열심히 좀 그런 부처랑 협의를 하고 있고요. 그런 체계를 구체적으로 좀 체계화하기 위해서 지금 국회에서도 입법 발의를 지금 한 상태입니다.
그래요?
네, 그래서 그게 입법되면 좀 더 체계적으로 그런 부분을 활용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뭐 그 전이라도 그게 더 훨씬 효율적일 수 있는데, 뭐 현지 조사 위탁을 받거나 이런 거, 그죠?
네, 더 열심히 좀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다른 부처들도 좀 협조를 하게 우리 가계부 부총리께서 좀 챙겨보십시오.
네, 알겠습니다.
이게 이제
그리고 대통령님 어제 그 보고 나온 사항 중에서 마약류 검사 관련해서 우체국 물류지원단에서도 좀 참여하고 있는데 좀 정정할 부분들이 있습니다.
예. 네네, 말씀 보세요.
그래서
네.
사실 우편 집중국은 어제 관세청이 문제가 아니라 우편 집중국 쪽이 문제일 수도 있어서 사실은.
네네.
예.
관련 담당이
얘기해 보시죠.
네.
예.
지금 우편 집중국에서는 사실 그 마약류 검사라든지 이런 업무를 해본 적이 없습니다. 그래서 이제 요청을 예.
그래서 세관의 도움을 받아서 같이 협업을 하라고 했던 건데,
그래서 이제 그런 부분들이 이제 검토하는 과정에서 좀 저희들이 좀 두려웠던 <laughs> 부분도 있고 그래서 좀 검토하는데 시간이 걸렸는데요. 일단 이달 말에 동서울 집중국에서 시범 운영을 할 계획이고 한 3개월 정도 시범 운영을 한 후에 전국 확산이 될 수 있도록 좀 국무조정실과 좀 협의해서 좀 방안을 마련하도록 이렇게 하겠습니다.
네, 어제 <clears throat> 보고에서 <clears throat> 우체국 <clears throat> 죄송합니다. <clears throat> 우편 집중국을 통해서 이게 저희가 그 검사를 해야 됩니다. 우체국은 금융이나 이제 그런 우편, 네네, 맞습니다.
그리고 집중국에서 해야죠.
그리고 지금은 이제 관련 장비를 들여오고 사실 이 관련된 저희 우체국 직원들이 관련 지식이 없기 때문에 교육을 받는 좀 시간이 좀 있었습니다. 그래서 지금 12월 29일부터는 동서울 우편 집중국 중심으로 일단 서울 전역을 저희가 지금 일단 시범 사업을 지금 하겠습니다. 그리고 3개월 동안 진행하고 전국으로 빠르게 확산시키겠습니다.
그런데 저기 그때 우리 국무총리하고 같이 얘기했던 것 같은데, 저게 사실은 집중국에서 할 일이 아니에요. 집중국은 사실은 그렇게 하면 권한을 벗어난 행위를 하는 거라서 진짜 문제가 됩니다. 그래서 그 마약 단속은 그 권한이 있는 쪽에서 해야지. 예를 들면 관세청이 하든지 마약 단속 뭐 담당 부서가 하든지, 대신에 거기서 일하게 허용만 해주면 되는 거지 원래. 우편 집중국 쪽에서는. 우편 집중국이 마약 단속을 한다고 자기 장비 사고 자기 인력 구경해서 하면 안 돼요, 내가 보기에는. 근데 그거를 국무총리실에 조정해 줘야지.
예, 그 관련해서 좀 말씀, 예, 그렇게 하겠습니다.
예.
우편법에 따라서 그 우편을 볼 때 회전하거나 그러면 보상 절차 그런 것들이 없기 때문에 그런 절차를 좀 만들어줄 필요가 있습니다. 그래서 법도 좀 검찰도 들어와야 되고 그다음에 우리 관세청도 들어와야 되고, 예,
원래 마약 단속권이 있는 그 수사기관하고 관세청하고, 대신에 이거를 남의 기관에 가서 함부로 뒤지면 안 되니까 우편 집중국을 관할하는 부서하고 이게 세 부서가 협업을 해야 되고, 소속은 마약 단속 부서 아니면 관세청 소속이라 해야 됩니다.
그렇습니다. 예, 예. 맞습니다. 예, 예. 예, 예.
그게 우리 과기통신부 소속으로 하면 안 돼요. 그러면 나중에 문제가 된다고.
예, 예. 법적 완비를 통해서 빨리 제도에 정착시키도록 하겠습니다.
네. 너무 느리다 그 말이죠. 이런 검토도 좀 빨리빨리 했으면 좋겠다는 얘기고요. 하여튼 아까 안 그래도 얘기하려고 그랬는데 그건 잘 됐습니다.